약간 늦게 오신 분이 계시는데 <laughs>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노바 삼 기 황성진입니다. 그리고 현재 수료한 지는 한 두 달 정도 되었고요. 회사에서 두 살 정도 일하고 있고, 어, 일단 뭐 안드로이드 개발 지금 배우고 하고 있습니다.
음, 수료 기간까지는 얼마나 걸리셨나요?
음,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걸렸어요.
일 년 육 개월이요?
네.
혹시 이월하셨던 적은 있으신가요?
기초 때 이월한 적은 없고요. 그리고 일 단계랑 이 단계랑은 그냥 뭐 통과해야 넘어가는 거라서 그거는 뭐 이월 개념 어떻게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음, 지금 하신 일 좀 구체적으로 말씀 여쭤봐도 될까요?
음, 일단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이제 휴대폰 사용할 때 선불폰 그런 거 지금 회사 업무 받아서 하고 있고, 그게 이제 안드로이드여서 그거 작업하고 있어요.
네.
아, 그 팀노바 블로그에 글쓰기 연습 있잖아요.
네, 네.
카페에. 그 글쓰기 연습을 되게 많이 하셨던데 시켜서 한 건가요?
아, 네. 네.
아, <laughs>
정확합니다.
본인이 직접 쓰진 않았고 쓰고 싶어서 작성한 적은 없, 없나요?
음, 일단 처음에 쓰라고 하기 전까지는 쓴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시켜서.
네.
그게 도움이 됐나요?
<laughs>
어, 저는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은 하는데 뭐 확실히는 모르죠. 제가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건지 아니면 그냥 수업 듣고 그렇게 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 확실히 뭐 이것저것 하니까 는 거는 확실해요. 네.
아, 여기서 워낙 하는 게 많다 보니까. 아, 진짜.
근데 뭐 네.
그거를 매일 하라고 시키시잖아요.
매일 하라고 이렇게 시키시는 않았고요. 그러니까 일 단계 마지막 수료하는 날에 이제 카페 글쓰기 해라 그래서 그냥 한 거죠, 그때부터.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저는 볼 일이 없으니까 기계캠 팀장님을 이제 뭐 하지 말라고 얘기를 안 하니까 그냥 계속 한 거죠, 저는. 네, 그게 제 이유입니다.
거의 기계, 정말 기계 수준.
네.
일 하나 딱 시켜놓으니까 이제 중지를 안 시키니까 계속 쭉.
네. 일단 뭐 하라고 했으니까 하는 거고, 하지 말라고 안 그랬으니까 계속 하는 거죠.
대단하다.
네.
매일매일 쉬지 않고 작성하셨나요?
어, 그게 카페에 정리한 게 있는데 한 백칠십 개, 백팔십 개, 백팔십 개 정도 썼는데 그게 한 두, 두 달 정도 빼고는 다 썼을 거예요.
어,
네, 대충. 그 정리한 게 카페에 아마 올라가 있을 거예요. 네.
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네. 이 단계 벤치마크 할 때는 조금 많이 못 썼고 그 외적으로는 다 잘 썼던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대단해.
본인이 생각하셨을 때요.
네.
언제 내가 발전해 간다 막 이런 거 느끼신 적이 있었나요?
어, 저는 기초 때부터 항상 느꼈던 것 같아요. 그냥 제가 혼자서 했을 때는 딱 이만큼밖에 안 보였는데 사람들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은 또 다른 결과물을 가져오잖아요. 제가 생각하지 않았던 거.
음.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저렇게도 방향이 뻗어나갈 수 있구나라는 걸 느끼고 저도 저렇게 많이 생각을 여러 군데로 해봐야지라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원래 전공자셨나요? 아니면 외부에서 했었나요?
어, 전공자인데 비전공자나 큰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이 단계 때 멘탈이 한 번씩 나간다고 하는데 언제 멘탈이 나가셨나요?
네.
<laughs>
아, 저는 그렇게 막 크게 멘탈이 나갈 만한 일은 별로 없었고요.
네.
그냥 기초 때부터 저는 항상 힘들었어요.
아,
그래서 뭐 각 단계마다 한 번씩 그- 나름 큰 사고 쳐서 큰 욕 많이 먹었고 그렇게 해서 뭐 그렇게 막 크- 특별하게 멘탈이 나갔다 이런 것까지는 저는 없어요. 네.
뭐 힘들었을 때는 뭐 휴식 같은 거 어떻게 하셨나요?
네. 어, 그냥 무난하게 다 했던 것 같아요. 막 욕 먹었다고 해서 그냥 아예 놔버리고 이러지도 않고 또 못했다고 그래서 되게 더 열심히 하지도 않고 제가 세운 기준 그런 것만큼 그냥 꾸역꾸역 하는 거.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수업 끝나고 이 수업 발표한 다음에 에, 이제 또 다른 일주일이 생기는 건데 그때 휴식 같은 건 어떤 식으로?
네. 네. 그러니까 기초 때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휴식 이런 게 없었던 것 같고요.
응.
그냥 그때는 그냥 일주일 다 했던 것 같아요. 대신에 공부하는 시간이나 집중도가 조금은 떨어졌겠죠. 그때는. 그러니까 더 일주일 내내 했던 것 같고. 근데 그렇게 해도 저는 부족해서 밤도 몇 번 샜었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밤샌 것 같아요.
음,
음.
초반에는. 제 기억이 잘못됐을 수도 있겠지만. 네. 그리고 응용 일 단계 와서는 처음에 회원가입만 한 삼 주 했었거든요. 근데 뭐 팀장님 휴가 있어가지고 좀 시간이 많아가지고 회원가입 삼 주 하면서 조금 뭔가 생겼던 것 같아요.
네.
개발적으로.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조금 수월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 단계 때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쉬었고 이 단계 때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 좀 빡셀 때는 그냥 쭉 하고 아니면 그냥 한 번씩 쉬고. 일 단계 때는 개발보다는 그 아까 말했던 글쓰기 다른 걸 했었는데 아, 오 분 스피치 연습을 했었거든요.
아,
아, 맞아.
그래서 하루 쉬고 이제 하루 오 분 스피치 연습하고 이제 하루 발표 연습해서 칠 일 중에 한 빼면 하나 둘 셋, 한 삼 일 정도 개발하고 나머지는 다 다른 거 했어요. 네.
아, 힘드셨겠다, 진짜. <laughs>
그러니까 초반에 개발 많이 해서 가져가니까, 그러니까 개발 뭐 못한다 그래가지고 아, 열심히 해서 가니까 양은 많은데 이제 뭐지 그때 막 다른 사람 배려하는 그런 게 없다 그래서 아 그래도 뭐 양만 많다고 다 좋은 게 아니구나 싶어서 그때부터는 발표 연습하는 거 그거 그냥 하루 날 잡고 하고, 근데 또 그거 하다 보니까 오 분 스피치 하라 그래가지고 또 하루 날 잡고 하다 보니까 남는 시간에 개발했죠.
오 분 스피치의 시초였나 그러고 보니까.
아, 그러셨어요?
그죠. 저 때문에 생겼죠.
어.
제가 말을 약간 거지같이 하니까. 제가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거든요, 수업 때.
네.
그래서 너는 말을 해야 돼 이러면서 저한테 선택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겠습니다라고 했죠.
아, 이건 네 분께 공통적으로 여쭤보는 건데요. 팀노바 다니시면서 뭐 기억나는 일이라든지 뭐 특별했던 일, 뭐 이런 거 있었나요? 즐거웠던 일이나 뭐 힘들었던 일이나.
저는 기억나는 거는 그때 좀 약간 좀 흔들렸었던 적이 있었는데 언제였냐면 제가 기초 초반에 저희 처음에 시작할 때 되게 똑똑한 형이 한 분 계셨어요. 그 뭐냐 스도쿠? 맞, 맞나?
아, 우리 기초 때.
그 만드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걸 하는데 와 정말 이 사람은 정말 똑똑한 거예요. 그걸 하는데 어, 나는 그 마름모 만드는 것도 나는 막 끙끙 매고 있는데 와 그 사람은 그거를 막 몇천 개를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아, 맞아. 음.
그래서 와 진짜 어,
도형 그리는 거 하루 만에 다 끝내고 나머지 한 오, 사, 오 일을 스도쿠 계속 어,
어 맞아 맞아. 네. 진짜 너무 잘하는 거예요. 와 진짜 천재다. 와 코딩은 진짜 이런 사람이 하는 건가 보다. 그때 근데 그 형이 그거 하고 한 일, 이 주 하고 나갔어요. 그래서 그때 진짜 엄청 저는 되게 충격이었어요. 와 저렇게 잘하는 사람도 이거를 나갔는데 내가 이거를 나 마름모 겨우 이거 막 했는데 <laughs> 내가 이거 할 수 있나? 그때 좀 약간 흔들렸던 것 같아요.
그분이 많이 힘들어하셔서 나갔던 거예요?
그분이요?
네.
네. 그분은 이제 약간 그 코딩이나 어떤 수학적 사고 능력은 굉장히 뛰어나셨던 분 같은데 이제 예, 그 외에 이제 멘탈이 굉장히 약하시고 약간 그런 분이셨어요.
멘탈.
네.
경력자분 아니에요?
아니 아니.
경력자는 아니었어요.
아, 경력자이긴 했는데 일본에서 일했다고 했던 것 같다.
어,
경력자이긴 했는데 개발 분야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개발은 아니었어요.
네. 굉장히 저, 저 이제 표지 씨랑 저랑 그 기초 때 굉장히 초창기 때 나갔던 분이라서
음, 네.
네.
충격적.
음, 진짜 잘했었는데.
사실 아직까지도 생각날 정도면
네. 왜냐면 그때 받은 충격이 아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건가 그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아니 저렇게 잘하는 사람이
어.
막 확 후드려 까이고 <laughs> 하니까 어, 난, 어, 나 버티, 아, 맞아. 나도.
다른 분들은 뭐 기억에 남는 건
끊기시는 거 없어요?
저요?
아, 이런 식으로 넘기는 거야?
<laughs> 갑자기? 저도 누구 나간 거가 충격이 좀 컸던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친했던 형 하나가 있었거든요. 기초 같이 하는. 그 형이 이제 기초 끝날 때 나간 거예요.
네.
그리고 한 삼천 정도 받고 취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앞으로 내가 몇, 몇 개월을 더 해야 되는데 그냥 지금 나가서 나도 삼천 정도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조금 흔들렸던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뭐 그렇게 막 특별한 기억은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그때 나가서 삼천에 취직한 거랑 지금 수료해, 수료 이제 다 와가잖아요.
네.
그때 이렇게 결과적으로 두고 봤을 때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당연히 지금이죠. 그 지금 기초 때 한 작품 보면은 창피해가지고 어디
<laughs>
어, 쪽팔려.
올리지도 못해요. 그거는 진짜 막 일, 기초 때 막 안드로이드 앱 개 허접한 거 만들고 친구들한테 막 이거 보라고 자랑하다가 <laughs> 그랬는데 지금 와서 보면은 얼마나 이상했을까.
진짜 쪽팔려.
진짜 디자인도 허접하고 기능도 허접하고 친구들이 막 그냥 어 그래 막 이러는데 <laughs> 진짜 지금 와서 제가 봐도 이거는 그냥 답도 없어요. 진짜 요즘 기초분들 하는 거랑 비교도 안 되고
아, 미쳤어.
아, 요즘, 네.
요즘 분들은 진짜 미쳐가지고 완전 와 이거를 어떻게 했지?
맞아.
막 그런 생각이 드는 작품들이 많더라고요. 기초인데.
네.
왜 그러시나 몰라, 다들.
그래서 빨리 수료하고 빨리 가버려야지 진짜. 기초분들 <laughs> 너무 잘해가지고. 네.
좋았던 일? 좋았던 기억?
기초 끝나고 그 노프 팀장님이 그 작품에 그 글 달아주는 거 있잖아요.
코멘트.
코멘트.
응.
거기에 이 단계에서 보자고 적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그때 딱 이 단계 딱 처음에 수업 갔을 때 기분이 좋았어요.
음,
그 말을 지켰으니까.
아.
네.
음,
그땐 노프 팀장님이 수업을 진- 담당하셨었나요?
아예 기초 때. 네.
아. 노프 팀장님이 막 자기가 맡았던 기초 때 사람들 막 레전드라고 막 조조전 얘기 막 맨날 하시던데.
아, 네.
어, 혹시 그 같은 반이었었어요, 그때?
네.
아, 그분, 아,
같은 반이었지 저는 그분이 아닙니다. 네. 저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는 얘기들이라서. 네.
그분 나갔어요?
네.
아,
이름 대신 조조전이다. 어, 조조전이다. 그렇게 불렸던 분이 있었는데.
혹시 두 분은 지금 회사 다니시고 계시잖아요.
네.
혹시 그 회사에 대해서 자랑하실 만한 게 있으신가요? 뭔가 동기부여, 저희한테 동기부여가 될 겸 뭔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워라밸이 잘 지켜진다, 아니면 뭐 장점이 있다, 뭐 그런 거 있으신가요?
네. 아, 저는 딱 있는데, 네, 저는 정말 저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복지는, 저희 회사의 최고의 복지는 뭐냐면 밥을 먹고 퇴근한다는 거예요.
밥을 먹고
네, 밥을 먹고 퇴근을 합니다, 저는.
안 여기 저녁밥.
네, 이게 이게 뭐 서울에 집 있는 사람은 뭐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자취를 하고 있거든요.
아,
사실 밥을 먹고 퇴근하는 게 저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저녁밥을, 그러니까 뭐 제가 예전에 회사 다녔을 때는 저녁밥은 이제 야근하면은 먹는 게 저녁밥이었는데
아,
음.
지금은 그냥 밥을 먹고 퇴근을 해요. 너무 좋아요, 이게. 집 가서 뭐 먹어야 될지 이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이제 그만큼 또 저녁값이 또 굳기도 하고.
음.
아침만 해결하면 되네요, 그러면.
예, 보통은 근데 아침은 안 먹긴 하는데 점심 저녁 다 이제 회사에서 주니까 그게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복지입니다.
음.
휴가는?
어?
휴가.
휴가? 아, 근데 저희 회사가 되게 작아요. 저 포함해서 딱 세 명이거든요. 네, 대표, 씨티오, 저 이렇게 세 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모든 게 자유로워요. 사실 저희 반바지 입고 출근한다고 하더라고요, 여름에.
음.
네, 뭐 그냥 복장이나 그런 것도 그렇고 사실 출퇴근도 말하면 솔직히 그냥 아무 때나 해도 되고 뭐 그런 건 있죠.
좋다.
워낙 작은 회사다 보니까. 네.
좀 유두리가 있구나.
네.
음.
뭐 과자 먹고 싶다고 하면 과자 사주고. <laughs>
없어도 만들어내야지.
그냥 그런 건 있어요. 뭐 워라밸 이런 거는 저는 애초에 관심이 없어서 모르겠고, 그냥 신입이라고 해서 일 안 시킨다거나 너는 여기까지만 해 이런 건 없어요. 그냥 뭐 안드로이드건 아이오에스건 웹이건 약간 제가 잘하고 하면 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음,
그러니까 어디까지 네가 소화할 수 있을지 한번 하는 데까지는 한번 할 수 있게끔 약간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약간 각 보는 그런 느낌? 근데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잘하면 그만큼 더 많은 걸 할 수 있는 거니까.
음.
일적으로 제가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저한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팀노바처럼 약간 압박하는 그런 느낌도 제 나름대로 느끼고 있어서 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네.
아, 그 압박하는 게 좀
그렇게 막 압박하는 건 없는데 그냥 약간 팀노바랑 비슷한 그런 분위기가 조금씩 있다, 약간 이런 느낌?
아, 계속 발전하게 되는 거네요, 그럼.
네. 네.
음.
그러니까 텐션이 좀 그렇게 확 내려가진 않는다.
네. 제 스스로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고 뭐 그냥 혼자 상상해서 그렇게 만드는 걸 수도 있는데 그냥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네.
분위기가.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간도 많이 지났고 했는데 그 기- 이제 기초 팀원분이나 뭐 이제 예비 팀원분들에게 뭐 드리고 싶은 뭐 당부의 한마디 같은 거 있으세요?
건강을 되게 챙기셔야 돼요. 저는 처음 들어왔을 때보다 진짜 한 십몇 킬로가 쪘거든요. 팀노바 하면서. 그래서 이제 뭔가 건강을 좀 챙겨야 돼요. 운동도 많이 하시고, 네, 건강을 좀 챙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건강을 챙기셨나요?
아니요, 저는 못 챙겼죠. 그래서 살이 쪘죠 지금.
저는 건강합니다. <laughs> 표정은 이래도 건강합니다.
저는 꿈과 희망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왜냐면 제가 너무 못했기 때문에 진짜 기초 때부터, 기초 때부터 시작해서 진짜 응용 이 단계 끝날 때까지 저는 정말 많이 혼났거든요.
음,
근데 어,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정말 팀노바가 만들어낸 사람이에요. 막 제가 엄청 열심히 해서 됐다 이, 이런 건 사실 크지 않아요. 사실 진짜 그 팀노바 커리큘럼 그리고 팀장님의 어떤 그런 정확한 피드백 이런 것들이 만들어낸 사람이라고 저는 제 스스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아까 그 말씀해 주셨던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어 진짜 설계한다고 해서 이 단계 개발을 잘할까? 이런 의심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안 했다면,
음,
음,
아, 그런 걸 좀 안 했다면 그냥 진짜 팀노바 결과도 확실하고 이런데 그런 의심이나 그런 것들이 좀 더 조금이라도 내가 없었다면 더 잘하지 않았을까? 그런 의심의 기간들이.
그래서 응용, 아, 이제 지금 이제 기초 일 단계 하시는 분들이 아마 걱정도 되게 많으시고, 아, 내가 진짜 잘할 수 있을까? 나보다 잘하는 사람도 너무 많은데. 그런데 그것보다는 팀노바는 정말 아주 확실한, 여기보다 확실한 교육기관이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믿고 하면은 사실 저처럼 이렇게 많이 혼나고 못했던 사람도 어, 수료를 해서 이제 취직해서 좋은 직장 다닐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저는 팀노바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기초 팀원들 분도 진짜 그냥 믿고 열심히 하면 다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예비 팀원들보다는 기초 팀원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일단 다른 사람들이랑 굳이 자기 실력을 비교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비교 때문에 뭐 자존감도 낮아지고 그런 거 고민한다고 굉장히 낭비한 시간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에 그냥 뭐 파트장님이나 아니면 팀장님들의 피드백을 좀 더 스스로한테 적용을 시키려고 적용시키는데 어, 그 시간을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예. 그래서 지금 기초 팀원분들한테 음, 그냥 스스로랑 팀노바를 믿어, 믿었으면 좋겠다. 예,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냥 열심히 하는 거? 그러니까 어차피 저는 생각했을 때 아 그러니까 끝까지 할 사람은 끝까지 하고 중간에 갈 사람은 어차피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제 말이 크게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을 저는 해서 그냥 각자 자기 생각대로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쉽게 생각하고 오지 마라. 할 거면은 정말 할 마음을 가지고 와라.
아 그것도 본인의 선택이죠. 뭐 쉽게 왔다가 아니다 싶으면 갈 수도 있는 거고.
그치.
아 저는 다른 사람 인생에 막 관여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어요.
음, 음, 그려.
네. 그냥 각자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딱 가지고 있는 그 마음만큼 가지고 와서 자기가 딱 그만큼만 얻어가는 거니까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음, 그치.
제일 현실적인 말이네요, 어떻게 보면.
음.
네.
열심히 할 사람은 알아서 한다.
그러니까 진짜 죽게 살기로 하는 사람들은 와서 그만큼 받아가는 거고, 열심히 하는 사람은 딱 그 정도 받아가는 거고, 대충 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받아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제 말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임팩트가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혹시 뭐 팀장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 이런 거 있으신가요? 노프 팀장님이나 기계 팀장님이나?
음, 저는 일단 노프 팀장님께 건강.
네.
예, 아, 그 노프 팀장님 건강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은, 예, 좋을 것 같아요. 어제도 이제, 아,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가지고 건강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그냥 감사하죠. 저는 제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많은 사람들이 날 보고 좀 힘을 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왜냐면 정말 제가 엄청 못하거든요. 엄청 못했거든요. 뭐 지금도 못하지만 근데 어쨌든 제가 이제 이렇게까지 수료까지 한 거 보면 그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느끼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 홍표제도 했는데 씨, 나도 할 수 있겠다. <laughs> 네, 좀 그렇게. 근데 이제 저를 이렇게 만든 게 두 팀장님이고 이제 그 팀노 두 팀장님이 만든 이 팀노바 시스템이고 하니까 두 분께 항상 감사하죠.
일단 기계인간 팀장님은 저를 사람으로 만들어주셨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노프 팀장님은 이제 개- 진짜 프로 개발자가 될 수 있게끔 키워주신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두 분께 항상 감사하고 있죠.
혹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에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제가 게으르고 나태한 게 심해서 일 단계 때 엄청 안 했거든요. 그래서 기간도 엄청 길어졌고 뭐 팀장님의 압박으로 인해서 이제 제가 좀 정신을 차리고 네, 이제 좀 노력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네.
어, 저는 여기서 받은 만큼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계속 갚아나가겠습니다. 네.
어떻게 가봤나?
음, 맞아.
지금 인터뷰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글쓰기 한 것도 그렇고, 그 후기 쓴 거, 그리고 뭐 수료자 모임 그런 데도 뭐 얼굴 비추고, 그리고 뭐 특강 그것도 그렇고, 뭐 그런 것들을 제가 생각해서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뭔가 해야 되는 일이 있으면 할 거고, 그런 식으로 최대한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은 뭐 취업했다고 딱 얼굴 이런 이런 느낌은 아니고
네.
음.
최선을 다해서 뭐든지
그럼 이제 팀노바 공격 댓글 있으면, 아, 공격 글 있으면은 댓글 이렇게 달고.
시키면 합니다. <laughs> 시키면 합니다. 근데 제가 말을 어떻게 해서 방향이 어떻게 뻗어나갈지 모르기 때문에 아마 노프 팀장님이 시키진 않으실 거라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분들 정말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